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네, 도태남 한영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죠. 사실 찍어놓은 건 많은데 뭐 저희 차차차 좀 바쁜 게 있다 보니까 계속 못 올리고 있었네요. 보시면 뭐 아시겠지만 저는 사실은 뭐 궁극적으로 라이브 방송을 한번 해보고 싶은 생각이 있어요. 하지만 구독자 56명 주제에 무슨 라이브 방송을 하겠습니까? 라고 해서 이렇게 녹화 방송을 한번 해보려고 하고요. 이 콘텐츠는 도태남의 괴발개발이라고 해서 우리가 일상생활을 살면서 느끼는 어떤 고민과 감정에 대해서 어떤 제 생각들을 한번 정리해보려고 하는 컨텐츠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첫 번째 콘텐츠는 후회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후회라는 감정을 느낄 때 어떻게 하십니까? 저는 후회라는 감정을 느끼면은 울어요. 진짜 잠을 못 자고 울어요. 진짜 후회를 하면은. 근데 그 경험이 있다 보니까 사람이 악이 생기더라고요. 막 그 어떤 악바리가 생겨. 절대로 나는 포기하지 않는다. 무슨 일이 있어도 나는 해낸다. 최선을 다한다. 끝까지 물고 늘어진다. 이런 감정들, 막 악에 받친 감정들이 막 생겨나거든요. 그게 왜 그러냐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박사학위를 받고 나서 몇 번 말씀드렸지만 한 달에 한 60만 원밖에 못 받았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제 편의점 알바를 막 했고, 그런 과정을 다 겪고 나다가 아, 도저히 안 되겠다. 나는 진짜 도저히 안 되다 싶어서 지금 이제 일반 직장으로 이제 옮기게 된 상황이 됐는데, 그때 왜 맞물려서 제가 이제 후회라는 감정을 느꼈냐면, 정말로 나는 박사학위만 받으면은 성공의 가도를 달릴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런데 박사학위를 받았는데 고작 60만 원 받았고, 당연히 60만 원밖에 못 벌었으니까 여자친구와의 미래를 생각하지 못했었고, 그래서 그 친구랑 헤어지고 그 친구는 6개월 만에 다른 사람과 결혼했고, 저는 혼자 남았고, 우울장애가 다시 왔고 불안장애가 다시 왔고 잠을 못 자고, 그러다 보니까 로라제팜하고 졸피뎀을 먹지 않으면은 일반적인 생활을 할 수 없는 이 지경에 이르게 되었죠. 그런데 그 후회라는 감정을 느끼고 나니까 제가 달리기를 하면서 느낀 건데 포기하지 않아요. 왜냐면은 그 후회라는 감정이 막 내 안에 침전물처럼 가라앉아 내 핏속을 막 이렇게 타고 다니는 그게 있어. 그러면 사람이 패배의식이 엄청나게 생겨요. 막 패배주의가 막 밀려들어요. 왜 나는 실패가 문제가 아니야. 그래, 정확히 정정하자. 실패가 문제는 아니야. 실패가 아니라 후회야. 내가 최선을 다하지 못했기 때문에 더 할 수 있었는데, 더 열심히 할 수 있었는데 라는 감정을, 그 기억이 떨쳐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후회를 남기지 말자 라고 하는 게 제 신조가 된 거예요. 후회가 남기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고 노력하고 끝까지 버티자.
<laughs> 교주 같았어. 씨. 그건 아닌데 또 와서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당신은 성공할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포기하지 않느냐, 이렇게 버티는 거냐고 얘기하는데, 아니요, 진짜 아닙니다. 저는 불운의 아이콘이에요. 제 주변 사람들은 너만큼 운이 없고 너만큼 불쌍하게 자란 애가 없다고 싶을 정도로 저는 진짜로 불운의 아이콘이에요. 뭐 많은 분들이 그렇겠지만 진짜 10번의 실패 중에 한 번의 성공이 오늘날 저를 만들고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제가 성공 낙관한다고요? 아니요. 저는 늘 실패할 거라는 생각으로 행동합니다. 그럼 이제 이해 못할 사람 나타나요. 야, 어차피 안 될 건데 왜 해? 라고 얘기하실 건데, 저는 그거요. 어차피 안 되는 게 문제가 아니라요. 내가 이걸 안 하면 평생 후회할 것 같아요. 이건 되고 안 되고의 문제가 아니에요. 그냥 한영이란 사람이 이 도태남이지만 이 도태남이 최선을 다하지 않았다. 거기에 후회는 저를 더 도태시킵니다. 그래서 저는 도전하는 거고 끈기 있게 행동하는 거지. 성공을 생각, 물론 성공하면 좋지. 당연히 좋은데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노력과 성공은 인과관계가 생각보다 약해요. 모든 노력한 사람이 성공하는 거 아니고요. 노력하지 않았는데도 성공한 사람 많아요. 노력은 그냥 후회를 남기지 않기 위해서 하는 거죠. 그게 마음이 좀 그래요. 그래서 이런 말을 한번 써보고 싶은 게 있어요. 우리가 어떻게 인생을 살아야 될까요? 그랬을 때 저는 항상 그런 생각을 합니다. 비관적이죠. 저는 항상 비관적인, 전 진짜 비관적인 사람입니다. 사실은 진짜로. 그래서 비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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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관적으로, 비관, 비관의, 모르겠다. 비관의 시선이랄까? 비관의 시선으로. 하지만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입니다. 나 어제 술 먹다가 느낀 게 이걸 아는 사람이 있더라? 이 단어를 나랑 똑같이 좋아하는 사람 보고 진짜 놀랬어. 전 늘 하는 말이 있거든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 진짜 나 수능 영어 공부하면서 영어를 잘 못하겠지만 진짜 제일 좋아했던 말이 그럼에도 불구하고라는 단어예요. In spite of. 비록 내가 비관의 시선으로 비관적으로 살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전한다, 노력한다는 표현 어떻게 할까? 아, 그렇게 하자. 걸어가는 이유는 비관의 시선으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걸어가는 이유는 왜겠습니까, 여러분? 얘기하겠습니다. 후회를 남기지 않기 위해서죠. 가 아니겠습니까? 비관의 시선으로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걸어가는 이유는 후회를 남기지 않기 위해서. 저는 그래서 얘기합니다. 후회라는 감정에 서글프게 울어본 사람은요, 악이 생겨갖고 무조건 노력합니다. 그런 사람이 저는 부러워요. 저도 그런 사람이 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고요. 미공이사 4월 26일 도태남의 괴발 개발. 그렇습니다. 첫 번째 콘텐츠는 이렇게 마무리 짓고요. 이 콘텐츠가 더 잘 되고 커져서 어떻게 쪼쪼쪼쪼 되면은 구독자가 막 늘어나고 하면은 라이브 방송 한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